안녕하세요. 승주네 다육입니다. 오늘 하루도 잘 지내고 계시나요? 예, 저는 덕분에 잘 지내고 있답니다. 오늘은 예쁜 아이를 데리고 나왔는데요. 수련이에요. 이 아이가 점점 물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얼른 분갈이를 해줘야 할 것 같아요. 흙을 털어보고 화분을 결정할게요. 지금 어떤 아이로 할지는 뿌리의 길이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습니다. 흙을 먼저 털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흙을 털어주었고요. 흙을 털고 뿌리를 보니까 이 화분에 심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볼이 넓은 화분에다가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깔만 깔아주고요. 중립난석, 씻어놓은 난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심어줬고요. 복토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련을 심어줬습니다. 아우, 너무 예쁘네요. EM 활성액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생장점 부분에 수분을 털어줬습니다. 아, 너무 예쁩니다. 진짜 너무 예쁘네요. 이 아이를 제가 꽁시미님 영상 보고 산 아이인데요. 꽁시미님이 데리고 온 아이는 아이가 쪽쪽으로 붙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얼굴도 작은 것이. 이 아이는 얼굴이 아주 클 만큼 다 컸습니다. <laughs> 이제 물 좀 아끼고 햇빛 좀 보여주고 하면 이 아이도 얼굴이 더 예뻐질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남은 시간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승준의 다육이었습니다.